씨름에 입문한 지 이제 육 년 차가 되기 때문에 어, 뭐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지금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예, 이 국화급 같은 경우는 임수정 선수가 공공의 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박선 선수와 엄하진 선수의 준결승 첫 번째 경기를 만나보겠습니다. 삼 판 이 선승제 결승자가 가려지겠습니다.
체중 칠십 킬로그램 이하 여자
자, 다리 삿바 잡아.
지난해 성적은 박선 선수는 단오대회 때 국화급 삼 위, 엄하진 선수는 천하장사 여자 천하장사 이 품의 성적이 있었습니다.
국화급 일 부의 선수들입니다. 청사파 화성시청 박선 선수입니다. 올해 나이 삼십일 세,
자, 청사파의 박선
앉아, 엉덩이 앉아.
백구십칠,
선수는 씨름 삿바를
자, 허리 삿바
경상북도
착용하기 전에 레슬링
잡아.
출신으로 만 나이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선수로서 활약을 했었고, 또
네.
김진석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구례군청의 엄하진 선수는 유도 선수로 활약을 해서 이제
잡아.
그에 맞서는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입니다.
씨름판에서 전부 다 육 년, 칠 년 차를 맞이하기 때문에 이제 삿바 잡는 모습도 완전히
올해 나이 이십사 세, 신장은
앞에 심판 보고.
씨름 선수로 완전 전향이 되었는 모습을 보여주고
백육십육,
예.
있어요.
경상북도 구미 출신으로 밭다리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그리고 박선 선수는 이제 부상으로 씨름을
자, 양 선수
김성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은퇴하려고 했습니다만 마음을 고쳐잡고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왼무릎 세워. 자, 두 선수 일어서.
자, 또 거기에다가 공교롭게도 화성시청이 금년도 창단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또 선수 생활의 전기를 맞이하게 되었죠.
자, 청사파 선수 어깨 어깨 힘 빼고.
네.
자, 밀어놓고 밀어놓고.
화성시 씨름협회장도 이곳 횡성에 와서
양 선수 팔 들어와. 준비.
그렇죠.
씨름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자, 신혜식 회장님 함께 와 계시죠.
예, 첫 번째 판 엄하진 선수가 가볍게 챙겨갑니다.
자, 밀어치기 기습적인 엉덩이 대주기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가 첫 번째 판 배치기 성공을 시켜서 일 대 영으로
자, 역시 임수정을 대적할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엄하진, 가볍게 배지기로 박선 선수를 물리치고 첫째 판을 가져가네요.
네.
앞서갑니다.
자, 옷에 지금 마음고생이 가장 심한 감독이 지금 김송환 감독입니다. 이현우 선수도 나갔죠. 이도현, 이다현 선수도 다른 팀으로 이적했죠.
예.
자, 우리 여자 씨름 제일 오랫동안 우리 구례군청이 처음 창단함과 동시에 어, 전성시대를 몇 년 동안 그 가까이 가져갔던 구례군청의 김송환 감독.
예, 지난해도 이제 구 회 대회가 있었죠. 전국 구례 여자 장사 씨름 대회가 구례군에서 열렸었는데 올해도 구월에 구례군에서 제십 회 구례 여자 장사 씨름 대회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구례는 여자 씨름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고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여자 씨름의 발상지이기 때문에 군수님도 이 씨름을, 여자 씨름을 키워야 되겠다, 육성해야 되겠다, 발상지다운 그런 대회를 하면서 군청팀도 제일 먼저 창단을 했고,
자, 두 선수 여기 앉아. 자, 양 선수 다리 삿바 잡아. 엉덩이는 낮, 앉아, 앉아. 청사 선수 앉아.
네.
또 전국 장사 씨름, 여자 씨름 대회도 제일 먼저 개최를 했고,
자, 양 선수 허리 삿바 잡아.
네.
아, 모든 것을 처음으로 가고 있는 구례 군입니다.
이번 시즌 팀 창단을 한 화성시청 박선 선수.
고무적인 부분은 이렇게 화성시청에 팀들도 생겨나고 있고 이 구례군청을 시작으로 해서 여자 씨름이 좀 퍼져나갔다면
양 선수, 자, 왼무릎 세워.
시작한 지는 칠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는 많은 팀들이 많은 지역에서 생겼다는 것은 여자 씨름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케이.
어, 여자 씨름 금년도 두 팀이 더
구례군청 엄하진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선수
창단되지 않았습니까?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네.
다시 안 따르면
번째 판.
지금까지 네 개 팀, 구례군청, 콜핑, 제주 어, 거제시청, 또 나주 호빌스,
덤봅니다. 자, 밀어놓고. 자, 양 선수. 자, 발 들어. 준비.
네.
거기다가 화성시청, 또 안산시청이 지금 창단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두 번째 판. 엄하진이 첫 판을 가져갔고요.
엄하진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데 두 번째 판.
엄하진이 또 어떤 기술을 보이면서 중요한 것은 이 뭐 준결승전보다는 뒤에 지금 임수정 선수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앉아 시도했던 박선.
그렇죠.
아래쪽 파고들고 있는 박선.
자, 박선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박선 선수는 저 뒤집기를 아주 잘하는 여자 선수입니다.
아래쪽에서 잡채기, 잡채기 밀어치기! 엄하진의 승리. 박선 선수가 아래쪽을 파고들면서 잡채기를 시도했는데 배치기 엄하진의 승리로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기대에 부응하고 있는 엄하진 선수. 자, 이제 오늘 임수정 선수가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아마 유심히 바라볼 겁니다.
먼저 결승에 진출합니다. 국화급 결